서울 관악산을 내려오던 예순세 살 차모 씨가 갑자기 쓰러져 헬기로 이송됐지만 숨졌습니다. 차 씨는 가슴에 통증을 호소하면서 쓰러져.
이번에는 스물아홉 살, 서른세 살 이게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분들 소식을 전할 줄은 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특히 이제 맹유나 씨 보시면 알겠지만 향년 이십구 세입니다.
아.
데뷔는 이천
보신 것처럼 육십 대도 이십, 삼십 대도 죽음으로 몰고 가는 병, 바로 심혈관질환입니다. 심근경색이 나타나면 세 명 중 한 명은 병원에 도착하기 전 사망하고 열 명 중 한 명은 응급치료를 받아도 사망할 정도로 무서운 질환입니다. 이 같은 심혈관 질환은 뇌혈관 질환과 함께 단일 질환 사망 원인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오늘 출동 건강한 담화에서는 심혈관 질환에 대해 알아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심혈관 질환하면 보통 심근경색과 협심증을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이 두 질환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심혈관 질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관상동맥을 알아야 합니다. 심장이 평생 쉼없이 펌프질을 하기 위해서는 심장 또한 혈액을 공급을 받아야 합니다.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총 세 개의 혈관이 혈액을 공급을 하는데 이를 관상동맥이라고 합니다. 이 관상동맥에서 발생되는 질환에 협심증과 심근경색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의 지질 성분이 혈관 안에 쌓여서 동맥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게 되는 것을 동맥경화증이라고 하는데요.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에 이러한 동맥경화증으로 인하여 피가 쉽게 통하지 못하게 되고 운동이나 활동 시에 가슴에 통증이 느껴지는 것을 협심증이라고 합니다. 협심증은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히지는 않았기 때문에 휴식을 취하거나 관상동맥을 확장을 해주는 약을 투여하면 몇 분 내에 증상이 호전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동맥경화증이나 협심증을 치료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게 되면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히게 됩니다. 결국 심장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차단이 되고 심장 근육이 괴사를 하게 되는데 이를 심근경색증이라고 합니다. 심근경색증의 경우에는 사망 확률이 높아서 지체 없이 병원으로 이송이 되어야 하며 심장 근육의 괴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므로 즉각적인 시술이나 약물치료 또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정상혈관에서 동맥경화증으로 인해 협심증이 일어나고 이 협심증을 그대로 방치하면 심근경색으로 발전하는 거군요. 그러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발생하는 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은 동맥경화증입니다. 이러한 동맥경화증을 일으키는 인자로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가족력 등이 있습니다. 이를 오 대 위험인자라고 하는데요. 고혈압 환자는 정상 혈압을 가진 환자에 비해서 심근경색 발생 위험이 두 배, 당뇨 환자는 당뇨병이 없는 사람에 비해서 심근경색 발생률이 두 배에서 여섯 배 정도 높습니다. 고지혈증의 경우에는 두 배, 흡연의 경우에도 세 배에서 여섯 배 정도 높아지며 심근경색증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가족력을 지닌 숫자에 따라서 틀려지는데 한 명인 경우에는 일 점 오 배, 두 명이 있는 경우에는 세 배, 세 명이 있는 경우에는 여섯 배에서 일곱 배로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환자의 대부분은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발생 시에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을 주로 호소하고 식은땀을 동반하기도 하고 어깨와 목, 팔 등으로 방사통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이내에 통증이 가라앉는 협심증과 달리 심근경색은 이십 분 이상 지속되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러한 증상이 있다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일일구를 불러야 합니다. 심근경색의 치료법은 크게 관상동맥의 혈관을 뚫고 넓히는 관상동맥 중재시술이 있고 혈전을 녹이는 약물요법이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막힌 혈관을 우회해서 혈관의, 혈관의 통로를 만들어주는 관상동맥 우회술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심혈관 질환인 협심증과 심근경색의 원인과 증상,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오엑스 퀴즈를 통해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콜레스테롤은 모두 나쁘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혈관에 쌓인 지질 성분 때문에 모든 콜레스테롤이 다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만 콜레스테롤은 세포의 세포막, 신경세포를 구성하는 성분이 되며 스테로이드 계열의 호르몬과 담즙산을 만드는 원료가 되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유지하기 위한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하지만 이를 과다 섭취할 경우 문제가 되는데요. 또한 콜레스테롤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과 엘디엘 콜레스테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하는 반면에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좋은 콜레스테롤입니다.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높여야 합니다.
네, 콜레스테롤은 모두 나쁜 것인 줄 알았는데 좋은 콜레스테롤도 있었네요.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심근경색은 발생 즉시 사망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급성 심근경색의 경우 수분 내에 사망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심근경색의 골든타임은 두 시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증상 발생 시 무엇보다 일일구에 빨리 연락해서 병원에 빨리 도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환자는 가능하면 움직이지 말고 만약 니트로글리세린이 있다면 혀 밑에 뿌린 뒤에 증상이 지속이 되면 오 분 후 다시 뿌려줍니다. 환자가 의식이 없다면 심폐소생술을 실시를 하거나 제세동기를 이용해서 제세동을 시켜야 합니다. 이때 물이나 우황청심원 같은 약을 먹이는 일은 질식의 위험이 있으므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심근경색, 초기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일일구 신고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심혈관질환 약은 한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심혈관 질환의 원인에 따라 틀리며 경우에 따라서는 원인자가 교정이 되고 심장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온다면 약을 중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 중에는 증상이 나아졌다고 약을 임의로 중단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특히 관상동맥 중재 시술, 특히 스텐트 시술을 시행받은 환자에게서는 정말 위험한 행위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주치의와 충분히 논의 후에 약물 변경이나 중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오엑스 퀴즈를 통해 심혈관 질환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교수님, 오늘은 심혈관 질환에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꿀팁을 알려주신다고요?
네, 앞서 콜레스테롤에는 피를 맑게 해주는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려면 견과류와 등푸른 생선 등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과 채소, 저지방 우유, 살코기 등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일주일의 운동을 백오십 분 이상 하면 혈액 내 지질 분해 효소가 활발해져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질이 높아집니다.
네, 음식 섭취와 운동으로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일 수 있다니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수님, 그럼 마지막으로 심혈관질환 예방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심혈관질환 예방을 위해서는 삼삼삼 원칙을 지키시길 당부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 식이요법에서는 소식, 채식, 저염식 등 세 가지를 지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삼은 운동요법으로 운동 전 삼 분 준비 운동 후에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삼은 생활요법으로 금연, 체중 유지, 스트레스 해소 등 세 가지를 잘 지키는 것입니다. 이 삼삼삼 원칙으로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울산대학교병원 심장내과 박경민 교수님과 함께 심혈관 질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질병관리본부 조사 결과 겨울철 발생하는 돌연사 가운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심장질환에 의한 것이라고 합니다. 앞서 알려드린 예방법으로 미리미리 심혈관 건강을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출동 건강한 담화, 건담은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